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6월 4일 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오늘 0.7% 낙폭이 있었고, 반대로 코스닥은 그나마 조금은 선방을 했던 것 같아요. 흐름 자체는 그렇게 좋지 못했지만 결과적으로 0.1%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자동차 관련주가 좋지 못했어요. 어제 자동차 수출 데이터는 굉장히 좋게 나왔다면 반대로 국내에서는 판매량이 크게 줄었다는 기사가 있었고 그 때문에 조그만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융주도 급락이 나왔죠. 이것도 전날에 10년물 국채금리가 크게 하락하면서 같이 덩달아 주가도 좋지 못했던 것 같고, 어쨌든 두 개 업종을 제외했다면 크게 급락이 나왔던 업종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알테오젠의 큰 급등이 있었고 그 외에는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이쪽이 그나마 흐름이 좋지 않았던 것 같죠. 그리고 그 외에는 큰 변동은 없었던 것 같고요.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어제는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다면 오늘은 또 반대로 어제 순매수 규모 그 이상으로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수급은 참 좋지 못했네요. 반대로 코스닥은 외국인의 3거래일 연속으로 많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 때문에 지수도 빨간불이 3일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소폭의 약세 흐름이 있었지만 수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다고 해도 규모 자체는 많지 않았고요. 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결과적으로 파란불이 들어왔지만 기관만 나홀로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규모도 많지 않았고요. 그리고 2% 이상의 낙폭이 있었던 현대차, 어제는 모처럼 큰 반등이 나왔다면 오늘은 다시 한번 외국인의 순매도와 함께 또 한 번의 파란불이 들어왔고 기아도 비슷한 움직임과 함께 비슷한 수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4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알테오젠, 현대일렉트릭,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엔캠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은 셀트리온, 알테오젠, 네이버, 에코프로비엠, 현대마린솔루션. 기관은 오늘 바이오주를 많이 매수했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어제도 미국 증시가 그 전날과 비슷한 패턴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장중 한때는 0.5% 낙폭이 있었다면 또 밑에 꼬리를 달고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0.5%의 반등이 나왔고 S&P 500도 마찬가지로 0.1%의 반등에 그쳤지만 밑에 꼬리가 많이 달려있죠.
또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니케이는 0.4%의 조금은 약세름이 나오고 있고 대만은 0.9%, 중국 증시도 0.2%의 약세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도 오늘 시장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것이 어제부터 동해안의 시추 탐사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 때문에 많은 원유 관련주라든지 또 가스 관련주들 그리고 철강 관련주까지 무더기로 상한가를 갔었고 오늘도 그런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재료가 지금 많은 수급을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조금은 강세름이 나왔었던 몇몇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또는 에너지 관련주들 그쪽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 대부분의 많은 업종들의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롭게 이런 이슈가 나왔고 또 하루 정도의 시차를 거치면서 이 재료가 다시 한번 많은 투자자들의 수급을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혹시나 약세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고 해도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길게 가봐야 3일 정도거든요. 때문에 혹시나 내가 가진 종목에서 이런 종목으로 갈아탄다고 해도 어쩌면 내일부터 엇박자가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옮겨 타는 것에 대해서는 항상 조금 더 깊은 고민을 해보시고요. 어찌됐든 오늘 시장만큼은 동해안의 탐사 프로젝트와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고 많은 수급들이 그쪽으로 이동했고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세 흐름이 나온 종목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었죠. 한미반도체 주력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TC본더 장비의 경쟁 소식이 있었고 그 때문에 어제 오전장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오후장에는 다시 힘이 빠졌지만 어쨌든 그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10% 가까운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나온 기사를 보면 한미반도체는 대표적으로 임원들이 꾸준히 매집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제는 부회장이 직접 30억을 추가 매수했고 이런 내용들은 기업과 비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을 보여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경쟁사가 출연했다고 해도 그게 과연 한미반도체를 대체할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또 내일 저녁에 한미반도체에서 IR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내일 장 종료되고 나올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그 내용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번 주 목요일부터 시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노이즈가 생긴 시점인데 내일 오후장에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쨌든 어제까지만 분위기를 봤을 때는 당분간은 한미반도체는 노이즈가 생겼다고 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은 조심해보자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아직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큰 악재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임원들의 꾸준한 자사주 매입, 그게 대표적인 이유라고 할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아무리 경쟁사가 출현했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검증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봤을 때는 당분간의 노이즈로 주가는 조금은 빠질 수는 있어도 그게 추세 하락으로 연결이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참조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어제는 미국의 제조업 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제조업 지표가 좋지 않게 나오면서 경기 부진에 대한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어제 미국 증시도 밑에 꼬리를 달고 반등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 결국은 경기 부진 이슈가 계속 커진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제는 다행히도 제조업 지수가 좋지 못하게 나왔고, 그게 지금의 시장 분위기로서는 오히려 호재로 작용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에 중요한 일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몇 개를 짚어드릴게요. 일단 어제 밤에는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었죠. 그리고 내일 저녁에는 서비스업 지수도 발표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미국의 소비 중에서 이 서비스업 지수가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 최근에 문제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서비스업 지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주 금요일과 다음 주 수요일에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우선 지난달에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을 때는 정말 오랜만에 예상치를 밑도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랜만에 크게 반등이 나왔었고, 또 특히 코인 시장에서도 한때 비트코인이 8천만 원 초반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고용지표의 부진한 발표와 함께 9천만 원대까지 또 단기간에 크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을 봤을 때는 일단은 고용지표가 좋지 못하게 나오는 것이 이른 시일 내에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더 무게를 실을 수가 있고, 그렇다는 것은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도 좋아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중요한 데이터가 많이 발표가 되는 만큼 내일 서비스업 지수하고 또 이번 주 금요일에 고용지표까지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 굉장히 시장이 많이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과연 언제쯤 내릴지 또는 다시 한번 연기가 될지 그런 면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유추를 해볼 수 있고 가늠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이 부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흔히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저 사람이 잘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우리 모두는 거기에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가 뭐든지 투자를 할 때 첫 번째로 나만의 시나리오가 있어야 돼요. 다른 말로 계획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그 계획이 틀어졌을 때는 그 계획들을 그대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고 수정 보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가령 이런 거죠. 우리가 다른 나라와 축구 시합을 한다고 가정을 할 때 분명히 시작 전부터 많은 계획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두 골, 세 골을 먼저 먹혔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그 시점에서는 반드시 첫 번째 계획들을 수정할 필요가 있고, 또 선수 교체라든지 또는 전략들을 수정함에 따라서 분명히 다른 계획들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분명히 시나리오, 계획들이 먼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 생각이 틀렸다든지 또는 우리가 통제할 수가 없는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가왔을 때는 나는 그때 어떤 대처를 할 것인지 반드시 주식에서 그런 계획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최근에 제가 2차전지 관련주를 많이 말씀드리진 않고 있죠. 왜냐하면 업황 자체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추세 하락 속에서도 가끔씩 이렇게 크게 급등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작년 11월 당시의 주가를 보면 에너지솔루션이 20% 이상의 급등이 나왔어요. 자, 시총이 국내에서 3위나 하는 기업인데 20% 이상의 급등이 나왔다는 것은 중소형주들의 상한가 2번 이상의 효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현상을 보면서 이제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겠구나, 우리가 그렇게 시나리오를 세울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계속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내 생각이 철저하게 틀렸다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내가 어떤 구간에 매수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 계획에 틀어졌을 때는 나는 어느 시점에 손절할 것인지 또는 그 시점에서 추가 매수할 것인지 확실하게 다음 플랜이 꼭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계좌를 그대로 방치하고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린다고 해도 1년, 2년 또는 5년, 10년 이렇게 계좌를 방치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전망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먼저 그 계획과 시나리오를 세우고 내 시나리오와 계획이 틀렸을 때는 그때는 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항상 그런 플랜들을 꼭 세워놓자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시나리오와 플랜은 특히 이런 대형주들을 참조할 때는 주봉상의 추세를 많이 말씀드렸을 거예요. 첫 번째로 22평선을 돌파하는지, 그게 저희 첫 번째 시나리오고, 또 거기서 눌렸을 때는 절대로 그 직전의 저점을 이탈해서는 안 된다. 제가 반도체를 예시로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자, 삼성전자도 2020년 말에 처음으로 주봉상 22평선을 돌파했고 또 눌렸다고 해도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죠. 그럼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고, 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 추세적인 하락이 나왔다가 이때 처음으로 주봉상 22평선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한 차례 조정이 나왔지만 그때 저점이 직전 저점을 깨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또 삼성 SDI 그리고 LG화학 등등 많은 2차전지 기업들을 적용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삼성 SDI는 일단은 과거에 한 차례 22평선을 돌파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약간의 조정이 들어왔지만 올해 1월 22일 저점, 그 저점을 깨지 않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2차전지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좋지 못한 만큼 크게 비중을 실어서 베팅하기에는 어려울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반도체 관점을 적용시켜 본다면 22평선을 돌파했고 한 차례 눌렸지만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직전 저점을 또 이탈한다면 그때는 저희 생각이 또 틀렸잖아요. 그럼 거기서는 비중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전량 손절하는 이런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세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주식을 투자하면서 계좌를 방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나만의 계획과 시나리오를 세우고 그 계획과 시나리오가 틀렸을 때 그때는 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런 생각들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2차전지를 예시로 말씀을 드려봤고요. 꼭 여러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런 부분을 적용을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